아, 나 일단
Hello.
반갑습니다, 여러분.
올리버예요.
제가 올리버입니다.
가자 이제.
서비스 없어요.
아, 없어요? 없어요? 아, 저 위에 있는 건 뭐예요?
그냥 세 개 두 개래요.
아니요, 이거 이건 뭐야? 고객님을. 야, 여기 한번 봐줘. 와.
우리 빨리 먹으면 안 돼, 근데? 나 너무 배고파.
어, 먹자, 먹자.
혜리야, 이 컵 너 거야. 너 쪽에 있는 거.
어, thank you.
약간의 느낌을 포착했어.
음, good. 음.
왜 밑에 바로바로 나올 때까지 열심히 노력하도록 해.
와, 알았어.
뭐 먹을 거야?
나 이거 좀 제대로 이거 좀 약간 좀 넘기면서 나 이거 보고 싶어
아, 우리 편?
어,
제대로.
너네
진짜?
이거 이것만 기억났어.
2편 안 했지?
University of Central Florida에서 해시간입니다라고 그때부터 엄청 발을 돌리는 줄 알았어.
너네 2편 언제 올라와?
이제 곧 올라와. 상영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은 Grand Walkerhill Vlog, Vlog.
뭐 보실 거예요?
응. 어머, 나도 배고팠나 봐. 너무 맛있다.
어머, 떨어졌어.
어머.
어, 어, 맞다.
빨리 먹자.
누구세요?
아, 뭐지? 음식인가?
어, 찜닭, 찜닭.
8시 반이 준준결.
음.
컬링이 그 와중에 같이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9시 32분에 그러니까 이건 이거 보고 이제 바로 나가면 돼.
9시 32분이 그거구나. 어.
준준결승 결, 하면은 이따가 결승도 돼.
아 그러네.
요즘엔 숏박스라고 유명한 데 있잖아.
맞아, 맞아.
근데 얘들아, 내가 뭘, 하고- 뭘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거기서 돼지라는 게 나오거든?
응.
돼지?
되지?
뭔 말이야? 나 무서워.
돼지, 돼지.
아!
아, 대, 아, 아, 그, 아, 그, 그 가서 이렇게 치킨 시켜가지고 치킨 먹고 약간 떡볶이
그래, 나 그거 봤었는데.
야,
먹어.
해봐, 해봐, 해봐.
저도 주세요. 계속 드릴게요. 봉지 나 카드 안 갖고 왔어.
어, 슬퍼.
안 나왔지? 나왔어?
나왔어, 이거 봐.
뭐가 나왔어?
아니야, 있어.
이게 튀어나왔니?
있어, 이거 있어.
야, 이거 유튜브 살려.
거예요.
그렇습니다. 앞에 있는 다섯 명의 선수는 이제 뒤에 있는 최민정 선수를 계속 의식하면서 레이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굉장히 천천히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뛸 준비를 합니다.
이탈리아, 프랑스 선수들은 좀 아, 움직입니다.
나오다, 나오란다.
최민정.
나오다, 나오다, 나오다.
네.
최민정 바깥쪽으로 살짝 빠졌다가 또 한번 치고 나갑니다.
네, 이제는
오!
최민정이
와.
자, 2라운드를 향해서 걷고 있는 최민정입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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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두 바퀴 남았습니다. 두 바퀴 남았습니다.
야!
최민정 마지막 한 바퀴 여유 있습니다.
야!
폭주체제 최민정이 잡습니다. 최민정 엄청난 질주하고 있습니다.
소름 끼친다.
아주 여유 있게 최까지 아끼면서 도착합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밀지 말라고 다 날아버리네. 와.
준결승 1위로 통과하는 최민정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와, 소름 끼친다, 진짜로.
어, 지금
그니까.
바퀴수의 문제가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지금 저희도 화면 하단에 이제 바퀴수나 순위에 대해서 표시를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아, 왜? 왜? 아 종이 빨리 쳤나 봐. 아.
네.
지금 ISU의 공식 자막이 영문으로 나오진 않았거든요.
몰라. 거기다가.
네, 아마 선수들이 지금 경기를 하면서 보고 경기를 하는 그 바퀴수 판이 있는데요.
네.
지금 그것과 조금 혼돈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최민정 선수가 좀 항의를 했고 장위팅 선수도 지금 손가락질을 하면서 뭔가
아니 다시 하진 않고 아마 기록 없는 걸로 순위만 매겨질걸? 그냥
네.
이야기를 했는데 저희는 이제 따로 SBS 자막으로 알려드렸습니다.
네, 지금 아무래도 선수들이 바퀴수가 어, 조금 잘못되게 되면 작전이 틀어질 수 있기 때문에 좀 위험하죠.
네. 그렇죠. 한 바퀴 한 바퀴가 정확하게 선수들에게 고지돼야 되는데 그게
네, 그거 두 바퀴 남았는데 한 바퀴 남았다고 돼 있거나.
네, 그렇습니다.
지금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최민정 선수는 어, 약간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아예 그냥 네.
네, 네, 모습이 보였는데요.
너 이거 다 먹어.
너 먹고.
어. 너 먹기만을 기다려.
자, 일단 맨 뒤에서 탐색을 하다가 있는 산도
아! 개 싫어!
여기서 보면 최민정인 선수가 상당할 텐데요.
자,
됐나?
베란다 선수 나왔고요.
네덜란드
그래도 바퀴수를 조금 잘못 경- 어, 타지 않았나 좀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아까 이렇게 붙였는데 그대로 이렇게 후 불다가 가지고
네.
아직까지 저에게도 전달된
불어버렸어. 어.
다시 해봐.
어, 뭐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안 될 것 같은데?
아이,
비교
이미 마차를 다
야.
경기를 하고 있는데요.
써버렸어. 초 하나밖에 없나? 너 초 없어?
크리스티 산토스 선수도
네.
신재가 아까 끊었어?
어, 굉장히 노련한 선수인 것 같습니다.
널리가.
그렇습니다.
자, 마음의 불. 자,
아
자 여기 우리 이거 CG로
마음의 불
미안해.
해주자
두
들어보시고.
CG로.
선수가 뒷바퀴의 간격을 상당히
뭐, 뭐 불러줘야 돼?
빰빰빰.
많이 벌리면서 들어왔고요.
아 그러면 내가 이거라도 어떻게 틀어볼게. 약간
하나도 안 보이는데?
1000m, 1500m 모두 상당한 다크호스이자 메달을 노릴 수 있는 크리스틴 산토스 나오지
약간 여기서 보면 약간 그거 같지 않아? 약간 이게 각도만 잘 맞추면 약간
공쥬들 잊지 말고 알겠죠?
않은 상태고요. 중간에 헝가리의 코냐와 카자흐스탄
여러분 7월에
한마디 해줘.
티무로바의 충돌이 또 있었습니다.
봐요. 여름에 봅시다 여러분 안녕.
7월에 봐요.
날 잊지 마요. 나는 살아있을 거예요.
빨리 후회 후회.
아무래도 긴 종목이다 보이고 있어요.
또 이 베이징
이거 먹을까?
네.
동계올림픽과 함께 개최지로 경쟁을 했었던 국가거든요.
먹자. 먹자 먹자.
근데 나는 피자
네.
그만큼 동계 종목에는 상당한
먹었던 포크로 먹을게.
그래 그냥 그냥 잘라도 될 것 같아.
강점을 갖고 있는 카자흐스탄.
그렇습니다.
칼이 있어?
왜냐면은 포크가 칼 남을 텐데.
자, 자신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아까 유진이 하나 줘가지고 피자 칼 남지 않았어 거기? 안
대박인데?
그리고
훈련 안 받은 줄 알았는데?
나도 안 받는 줄 알았어.
크루조바, 크로아티아의 아스치치
무슨 훈련을 받아?
여기 우리 목소리 다 담겨 있다.
여섯 명의 선수입니다.
어 그럼 그럼.
아니 아니 찍지 마 오빠 찍지 마 찍지 마.
스타트 싸움을 그렇게 많이
아니 아니 뭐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기껏 우리가 이렇게 예쁘게 해왔더니 빨리 찍어봐.
잘 부정 출발이 나왔습니다.
아니 여기 여기 이렇게 잘라줘야지.
아 이렇게?
어 그렇게
아.
한윤팅 선수가
이 5등분 할 수 있겠어?
네.
달려들어 여러분.
이게 무슨 맛이야?
됐다.
바나나. 야 달려들자. 선생님 달려들어.
네. 달려들어
우선 먹어보자.
달려들어!
먹어.
어디가
나 우선 이거
아니
어디가?
먹어볼래.
얼굴부터.
어디가?
바나나 맛이야?
나 이거
2위까지 올라오려고 하는데 쉽지가
근데
네, 그렇습니다.
않아요.
아니 올림픽 보고 있나?
마지막 한 바퀴 코트니 사로는 이제 독주 체제.
애들 성장이 안 쓰나
진짜 올림픽.
자, 2위 싸움 치열합니다. 한니팅이 올라옵니다.
너무 와 장난 아니다.
자, 코트니 사로 2분 20초대 기록이 나왔습니다. 3조보다 훨씬 더 빠르게 진행됐던 4조 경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어, 초반부터 꽤 많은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응 나온다 이유빈.
코트니 사로 선수가 선두를 차지하면서 속도가 많이 올라갔거든요.
아 사진으로 해야겠다.
네, 자 이유빈 선수가 이제 빙판 위에 스케이트날을 대고 있습니다.
사진으로 해. 야 진아야 이거 안 보여.
동영상 아니야?
네, 이유빈, 이유빈 선수 월드컵
사진이야.
아.
때 보여준 것만큼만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사진 찍어. 딱 빼봐.
자 이번 대회 네 번의 월드컵 중에 두 번 금메달을 목에 걸었던 이유빈 1500m는 이제 본인의 완전한 주종목이 돼버렸습니다.
잘 go. 연수 울어? 연수 울어? 왜 안 울어?
그렇습니다. 또
연수 왜 안 울어?
울었는데?
평창대회에서는 멋진 모습이었는데 이번
나 울 줄 알았는데?
자, 다들 편지 써왔지?
베이징에서는 좀
아
아,
나아진 모습을
울다.
그럼.
보여주고 싶다고
자, 좀 이따
빨리 울어, 빨리 울어.
말했어요.
네,
낭독식 할 거야, 오빠. 눈물 모아놔.
계주, 아, 계주
알았지?
진짜 편지 봤어?
경기에서도 충분히 보여줬고 1500m에서도
아, 아니, 뭐야?
야, 오빠 놀리지 말라고.
오빠. 오빠 약간 기대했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아니야, 그냥 뭐 그런 게
선수의 움직이진 않고 있어요.
4번 주자 황대헌 선수가
지금 여기서 1, 3등이 금동인 거지?
나 터질 것 같아.
그래. 어, 뭐라고?
1, 3등이 금동인 거지?
황대헌
그래. 중요한 거야, 진짜.
3번, 4번 주자
1, 2, 3등 없고 그냥 금이야.
야, 근데 왜 처음부터 왜 이렇게 그거
옆에 굉장히 큰데요.
아.
하냐?
3번, 4번 주자가
근데 빡세다,
빡세냐?
왜냐면 이번에 결승이잖아.
진짜.
그래, 장난 아니다, 야.
와, 다 치열하게 하는데, 너무?
온 힘을 다 쓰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저희 스타트랙 시스템으로 현재 주자와 다음 주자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진짜 무서워. 아까랑 완전 다른데? 아까 약간 사채 본 느낌이었는데, 이상하다.
박장혁 선수가 경기를 하고 있고요.
네, 박장혁, 곽윤기가 기다립니다.
그냥 빨라. 확실히 빨라.
확실히 빨라.
지금 박장혁 선수와 곽윤기 선수의 신체 차이도 꽤 나고요.
와 신기하다. 진짜 실수로 다른 나라 사람 밀어주면 어떡해?
그렇기 때문에 박장혁 선수가 곽윤기
그러니까. 야, 그럴 수 있어.
맞아, 맞아.
변절자 아니야?
어머! 이러고.
진짜.
왜 내가 나 왜 나는 안 밀어주고 쟤만 밀어줘?
계주 결승전. 자, 곽윤기가 이준서에게 안정적으로 넘겼고요. 뒤에 러시아, 캐나다, 그리고 이탈리아
아 진짜 이준서 다리 개
아,
다 뒤에 있습니다.
길어.
저 교체할 때가 너무 약간 약간 아슬아슬해.
선수들 움직이나요?
저 딱 교체할 때가 딱 정신 없잖아.
그래.
지금 10명이 모여있는 거잖아, 저기에.
이 뒤에 있는 선수들을 살피고 있습니다.
와, 서른다섯 바퀴 남았어.
아 힘들어
네,
너무 많이 남았어.
힘들어
어떡해.
선수도 좋습니다.
어, 무서워.
황대헌 안정적으로 끌고 갑니다. 1500m 금메달리스트 황대헌.
네, 선수들 많이 힘을 빼신 것 같고요.
난 박윤기 믿어.
뒤쪽 선수들의 위치를 확인해보면서 차분하게 경기해줘야 돼요.
와, 저 뛰는 것 봐.
네, 박장혁에게 넘겨줍니다.
와.
여전히
진짜 한 끗만 해도 그냥 바로 1등 올려줄 것 같은데,
그니까.
그래.
이거 진짜?
팀, 이게 팀워크만 살짝 안 맞아도.
어, 여자들.
어.